미스트롯 투가 탑세븐을 선정한 가운데 이번 주 결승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시청자들의 관심은 우승자가 누구일까와 함께 과연 채점 방식은 어떠할까에 모아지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투 채점 비중이 마스터 오십 퍼센트, 대국민 응원투표 이십 퍼센트, 실시간 국민투표 삼십 퍼센트로 진행되겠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당일 실시되는 실시간 국민투표, 즉 문자투표가 우승자를 결정짓는 최대 변수라는 것입니다. 며칠 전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의 경우에도 마스터 점수 오십 퍼센트와 실시간 문자투표 오십 퍼센트로 하였는데 문자투표가 결정적 영향을 발휘하여 우승자가 결정되었습니다. 문자투표가 우승자를 결정하는 사례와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문자투표가 우승을 결정한 사례를 살펴보면 첫째, 미스트롯 송가인의 우승입니다. 송가인의 경우에는 오디션 초기부터 두각을 나타내 예선 진을 여러 번 차지하여 우승이 예상되어 있었던 데다 결승전에서도 온라인 인기투표를 실시한 결과 일 위로 삼백 점 만점을 받아 우승을 확정지었다고 생각됩니다. 지금의 대국민 응원투표 형식이었습니다. 두 번째, 미스터트롯 임영웅의 역전승입니다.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문자투표를 도입하여 실시했는데 마스터 점수와 대국민 응원투표 합계에서 이찬원에게 밀려 이 위를 기록하고 있었지만 삼십 퍼센트 비중의 문자투표에서 압도적 지지를 받아 역전 우승의 영광을 안으며 확실히 문자투표의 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세 번째, 트롯 전국체전 진해성의 역전승입니다. 지난주 끝난 케이비에스 오디션에서도 극적인 반전 드라마를 쓰게 되었는데요. 그건 바로 오십 퍼센트를 차지한 문자투표의 위력이었습니다. 마스터 점수에서 근소한 차이로 삼 위를 달리던 진해성은 문자투표에서 압도적 일 위로 대망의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팬들의 전쟁, 문자투표가 우승을 결정하는 이유 네 가지는 첫째, 시청자의 마음을 얻어야 우승한다. 지금은 시청자의 시대입니다. 시청자의 마음을 움직여야 시청률도 올라가듯이 출연자들도 가창력을 통해서 자기의 매력을 어필해줘야 팬이 되어 문자투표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시청자의 판단은 냉정하고 정확하다. 소수의 시청자가 참여하는 게 아니라 수백만의 시청자가 참여하기에 어느 정도 객관성도 보장된다고 생각되며 다수가 모인 시청자의 판단은 생각보다 냉정하고 정확하다고 여겨집니다.
세 번째, 문자투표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미스트롯 투는 삼십 퍼센트 반영하지만 사전 응원투표를 포함하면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상황이고, 끝난 트롯 전국체전도 문자투표 오십 퍼센트를 반영하여 비중을 크게 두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 국민들이 좋아하는 가수가 인기 가수다. 핵심은 소수의 전문가인 마스터가 아닌 국민들이 좋아하는 가수를 선정하는 것인데, 경연 과정에서 여러가지 매력을 발산해 팬들을 확보한 출연자가 우승을 차지하고 인기 가수가 되는 것입니다. 이미 미스트롯 투는 이 회에 걸쳐 나누어 실시하기에 문자투표의 위력은 엄청 크리라 예상되고 있는데요. 지인을 통한 강제 동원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실시 중인 대국민 응원투표 데이터가 중요한 판단 기준 역할을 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여러분과 함께 즐거움을 나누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